반갑습니다. 대상홀딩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홀딩스가 한동훈 테마주로 엮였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대상은 우리가 잘 알려져 있는 식품회사입니다. 이게 왜 한동훈 관련주로 엮였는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분석해보고, 한동훈 테마주로서 대장주로서 등극을 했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 꼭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보시면 아, 내가 어떻게 대상홀딩스를 대해야겠구나라는 것을 분명하게 느끼실 수 있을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이전에 간단하게 정보방에 대해서 언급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보방에서는 뭐 다른 거 없어요. 수익 드리고 있습니다. 종목이 가장 중요하죠. 여러 가지 공부도 시켜드리고 뭐 합니다만, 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수익입니다. 수익이 안 나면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제가 20년 동안 이 주식 트레이딩을 하면서 느낀 점은 돈도 많이 벌어봤습니다. 한 20억 정도까지 벌었다가 그거를 제가 선물 옵션 해가지고 한 일주일 만에 깡통을 찼어요. 너무 교만했던 거죠. 교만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20억을 지금 생각해보면 제 돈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쓰지도 못했는데 무슨 제 돈이겠습니까? 근데 그러고 나서 느낀 거는 지금은 다시 복구를 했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노가다 뛰어서 돈 벌어 시드머니 만들어서 다시 지금 20억 이상 벌었죠. 그러면서 이제 느낀 점은 뭐냐, 남들은 이런 경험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저도 한 수명이 5년은 준 것 같거든요. 이런 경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이 돕고 살아야 도 겸손하게 살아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정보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보방에서 무료로 종목도 드리고 있고요. 뭐 인트론바이오 이런 종목들 제가 유튜브에도 올려드리고 실질적으로 정보방에서 무료로 드렸던 종목, 이런 수익 만들어 드렸죠. 두 번이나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런 종목들 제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특히나 저는 물려 있어가지고 현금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 그 물린 종목들 제일 많이 손실난 거 손절해가지고 옮겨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돈 못 벌어요. 그거 언제 올라올 때까지 기다릴 겁니다. 기다릴 겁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대응 못 하세요. 그러니까 제가 종목 드리는 종목 매수하셔서 수익 보세요. 수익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무료로 인증해 주시는 분들 계세요. 이런 수익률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수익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바로 참여해 보십시오. 010-7243-5014번으로 1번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진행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대상홀딩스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대상홀딩스가 왜 이렇게 상승을 하는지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서 봐야 되냐면, 최근에 이름을 쓰니까 검은색으로 쓰게, 이정재, 배우 이정재와 한동훈 장관이 식사하는 모습들, 갈비집에 식사하는 모습들 겁니다. 네, 그런 이게 지금 현대고 동기로 나오죠. 동창으로. 근데 이정재의 연인이 임세령 씨가 대상그룹의 장녀죠. 그러다 보니까는 그게 한동훈 관련주로 엮이면서 대상홀딩스의 주가의 상승세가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사실 이것을 보고 여러분들이 생각이 드신 게 뭐 이렇게까지 연결을 하는 게 어딨어, 이런 억지가 어딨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움직이는 정치 테마주가 사실 억지로 엮이지 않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할 것이냐, 매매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만 생각해 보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살펴보면 결국에는 대상홀딩스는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에 걸걸이식으로 만들어졌지만 한동훈 테마주로 엮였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모멘텀이 지금 작용을 하는 모습들이 나타나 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현재 구간에서 주가의 상승세는 강하게 이어지는 모습들이고요. 특히나 수급들을 살펴보시면 외국인들도 함께 좀 들어와 주는 모습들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주가의 추가 상승을 노려보신다라면 적어도 12,500원 선까지의 흐름들을 보실 수가 있는 만큼 목표가 12,500원까지는 잡고 보시고, 오히려 조정이 나온다? 그 자리를 이용해서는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해야 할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좀 기대해 보시면서 가져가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거기에 맞춰서 대응 전략 세워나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대상홀딩스 매수 타이밍도 잡아드리지만 그 외에 안정적이면서도 급등할 수 있는 시초가에 공략할 수 있는 종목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무료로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니까요. 지금 바로 참여해보시고 밑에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